가을과 겨울이 만나는 시기답게 오늘 서울과 경기도 지역에는 첫눈이 살짝 내렸는데요. 서울은 평년보다 일주일, 인천 지역은 10일 정도 이른 수준이었습니다. 추위도 여전했습니다. 철원 지역의 최저기온이 영하 7.5도로 올가을 가장 추운 아침을 맞았고요. 서울 역시 영하 1.4도에 머무는 등 중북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영하의 기온을 보이며 무척 추웠습니다. 하지만 낮에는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서울이 오늘 10도까지 올라가면서 어제보다 6도 가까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광주와 대구는 12도, 부산 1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낮 기온이 이렇게 빠르게 오르면서 일교차도 크게 벌어질 테니까요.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기온정보였습니다.